방위사업청이 지난달 29일 국방컨벤션센터 충무홀에서 우주정책포럼과 우주산업 관련 기업과 간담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간담회에서는 국방우주정책과 산업화를 위한 소통의 장이 마련돼 눈길을 끌었는데 자세한 내용을 이규혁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5월 한미 미사일지침 종료와 향후 우주개발 수요에 대비해 국내 우주산업의 육성 방안과 나아가야 할 방안에 대해 논의하는 간담회가 개최됐습니다. 행사에는 국방 분야에서 추진된 연구개발 경험이 있는 우주개발 전문가들과 국내 우주기업, 학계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방위사업청장은 우리나라에서 개발된 위성을 우리나라 땅에서 발사하는 성과를 창출할 수 있도록 우주기업과 관계부처의 지속적인 협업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역할을 적극적으로 발굴하고 또 국가 전체적인 차원에서 같이 협업하면서 기여할 분야를 깊이 있게 참여하고 찾아내고 논의할 그런 시점이 된 것 같습니다.
국내 우주산업의 혁신 방안부터 기대 효과까지 모두 2부에 걸쳐 진행된 이날 간담회. 1부 우주정책 포럼에서는 국방과학연구소와 과학기술정책연구원 등 전문가들의 목소리를 들으며 국내 우주산업의 혁신 방안에 대한 주제를 발표했습니다.
기본적으로 미사일지침 종료란 거는 결국은 그 저비용의 우주 접근 수단을 우리가 독자적으로 가지게 되는 거고, 그동안 못했던 그 국내 부품을 갖다가 발사를 해서 국내 부품의 우주 헤리티지 확보에 전폭적으로 기여 가능할 거라고 보고.
또한 과학기술정책연구원 안영준 박사는 국내 우주산업 발전을 위한 민과 군의 협력 강화를, 조선대학교 오현웅 교수는 뉴스페이스 시대에 부응한 국방 초소형 위성 개발 필요성을 각각 제시했습니다. 이어 2부 우주기업 간담회에서는 위성개발 능력을 보유한 우리 기업들과 우주발사체 관련 기업 관계자들의 국방위성사업 추진 현황에 대한 심도 있는 토의를 끝으로 간담회는 마무리됐습니다. 방위사업청은 뉴스페이스 시대에 발맞춰 빠른 시일 내에 우주개발 선진국의 대열에 합류할 수 있도록 적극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방뉴스 이규혁입니다.